예, 안녕하세요. OKDevTV 허광남입니다. 열심히 방송을 했는데 다른 화면에서 열심히 했어요. 정말 예, 뭐 2013년부터 방송을 했는데 예, 실수는 그 마가 낀 날인가 봅니다. 예, 그 뭐냐, 스프링부트 예제로 JPetStore가 있는데요. 거기에 데이터베이스가 자동으로 생성되고 그 다음에 예제가 되게 잘 만들어져 있어서요. 그 만들어진 데이터베이스 RDB인데 hsqldb라고 하는 RDB인데요. 여기 build.gradle 여기에 보면 HSQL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pom.xml에도 HSQL이 여기 있죠. 요거 예, DB가 embedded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scope를 보면 runtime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아까 build.gradle 보면 여기는 뭐 runtime only 이렇게 scope이 표시가 됐죠. 여기 DB가 지금 서버가 떠 있으면 안 되고요. 서버는 닫힌 상태에서 여기 테스트를 하나 해볼게요. 서버 띄우고 그 다음에 서버가 제대로 뜨게 되면 예, 지금 열심히 build하고 있습니다. 예, 서버가 제대로 뜨게 되면 여기 접속을 해서 localhost 8080 접근하고요. 예, 여기 Enter the Store에서 들어갑니다. 그리고 sign in 해가지고 예, 여기에 dev user 그 다음에 dev pass 하면 여기에 없다고 나오죠. 등록을 안 했으니까 없죠. Register now 합니다. 예, dev user 그 다음에 dev pass, dev pass, 그 다음에 first name은 dev의 last name은 user고요. 그 다음에 이메일이 똑같은 거 해볼까? 아니, 그냥 이건 안 할게요. 네. 요거 하고요. 그 다음에 나오네. 4, 6으로 할게요. Address는 서울 한글로 서울 어느 곳, 그 다음에 city는 좋은 도시고 state는 이 미국 주소 기준이고요. 예, 캘리포니아 가고 싶다. 그 다음에 예, country는 예, S Korea, South 예, 대한민국 그냥 이렇게 넣을게요. 이메일 예, enable my list, 그 다음에 enable banner 뭐 이렇게 놓고요. 좋아하는 거는 예, 좋아하는 거 뭐지? 예, 강아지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Japanese가 왜 있어? Korean 넣어야 되겠다. 예, 이렇게 놓고요. 그러면 패스워드가 dev pass 7자리에서 그렇구나. Dev pass dev pass dev pass. 예, 두 번 이렇게 연달아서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예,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로그인을 dev user, 그 다음에 dev pass dev pass 해서 들어가게 되면 예, 여기 있죠. 이제 요거에 대해서 DB 접근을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제대로 데이터가 들어가 있는지 정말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application property에 보면 DB 정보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 파일부터 접근하면 안 되고요. 예, 요거 잘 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dbeaver를 실행을 시킵니다. Dbeaver 데이터베이스 비번지 이렇게 해서 여기 새로 connection을 하나 만들고요. 그 다음에 HSQL HSQL 이렇게 하면 embedded 선택하셔야 되고요. 서버는 또 다른 거라 그 다음에 path에 이렇게 해주면 여기 변합니다. 그리고 test connection 해주면 지금 locking 걸려 있어요. 왜? 여기 지금 붙어 있어 가지고요. 요거 종료하고요. 요거 종료하고 네, 종료하니까 그냥 바로 접속이 되죠. Test connection 바로 됩니다. 이거 path를 4로 하잖아요. 그래도 돼요. Embedded이기 때문에 디렉토리 만들면서 지금 마음대로 해요. 그래서 예, 지금 저희가 한 거는 여기 /db에 jpetstore고요. 그 다음에 finish 합니다. 그리고 접속을 이제 해서 들어가면 public에 public이 있고요. 여기에 테이블에 보면 account가 있습니다. 더블 클릭하면 예, 여기 property 있고요. Not null 표시되어 있고 RDB 특징은 다 갖고 있습니다. 예, 여기에 보면 dev user 지금 요걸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데이터 잘 들어가 있고요. Sign on에 보면 데이터 쪽에 요거에 대한 암호가 이렇게 딱 들어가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 좀 봤고요. Transaction 관련해서 좋은 코드들이 여기 쫙 있는데요. 서비스에 보시면 account service transactional 해서 여기 요 annotation이 딱 있고요. 이 annotation에 해당되는 method는 insert 하다가 insert하고 정상적으로 되고 profile 집어넣는데 에러가 났다. 그러면 요거 rollback 되고요. 들어갔던 거 취소되고 이렇게 다시 에러 원상복구됩니다. 그 다음에 sign on 여기 위에 두 개 되고 요거 되면 여기서 에러가 발생하면 요 뒤에도 다시 데이터 집어넣었던 거 다시 빼지고 원상 복구됩니다. 그래서 요 transactional이라는 게 그 데이터의 정합성을 유지시켜 주는 건데요. 요 예제들도 재밌는 게 많이 있고요. 요거는 한번 분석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아까 피드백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좋은 저녁 되시고요. 이상 OKDevTV Kenu 허광남이었습니다. 아, 참고로 여기 있는 소스는 제가 GitHub에 올려놨으니까요. GitHub에서 OK jpetstore GitHub에 예, 이게 GitHub으로 가야 되겠다. GitHub Kenu에 들어가시면 jpet 여기 Kenu repository 들어가면 repository에 여기 있습니다. MyBatis springboot 여기 있는 코드를 받으시면 돼요. 예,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 OKDevTV Kenu 허광남이었습니다.